저희 금은모래 작은 미술관은 어, 금은모래 강변공원 안에 위치한 어, 원래 창고로 사용되던 건물을 어, 국비를 지원받아서 미술관으로 개조한 어, 체험형, 놀이형 작은 미술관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첫 번째는 전시 갈증을 해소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예술가들한테는. 그리고 두 번째는 시민들에게 단순히 영화, 단순히 유흥 이런 문화에서 예술을 접목한 놀이의 문화를 조금씩 확산시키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 금은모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금은모래 강변공원이라는 이 공간 안에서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방문한 관광객이나 캠핑객들이 다양한, 저 옆에 보시면 박물관도 있지만 다양한 볼거리와 놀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여기에 재방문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강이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의 흔적, 사람들의 어, 문명 활동으로 인해 이런 행, 행동 등 여러 가지 사람으로 인해 강이 받게 되는 여러 가지 영향, 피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 영향과 그로 인해서 변화하고 있는 지금 현재의 강의 모습, 그걸 저 태백 금룡소부터 인천 남한강 끝자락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주는 그런 전시가 되겠는데, 어, 환경과 인간의 공존이 필요하다라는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연말까지는 타이트하게 진, 계속 다양한 전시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회화뿐만 아니라 설치, 조각, 도자, 뭐 여러 분야를 총망라해서 어, 언제든지 오시면 다양한 전시를 볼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시고 좀 어렵게 보시지 마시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나 와서 재밌게 아이들이랑 놀 수 있는 놀이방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놀이방이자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전시를 본다라는 개념에서 떠나서 그것보다는 우리가 생활하는 일상생활에서 미술과 예술과 문화가 항상 같이 있는, 언제나 접하고 언제나 쉽게 내가 가질 수 있고 만질 수 있게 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